안녕하세요, 크레이지 피자맨입니다. 요즘 날이 너무 추워지면서 생각나는 간식들 있잖아요. 붕어빵이라던가 어묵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근데 저는 겨울 되면은 항상 이 간식이 생각이 납니다. 바로 짜잔, 호떡입니다리. 피자에 미쳤다면서 호떡 만들어 먹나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은 크레이지 피자맨이 아니죠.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만들 거냐, 호떡으로 피자를 만들 겁니다. 호떡 안에 피자 넣고 만드는 건가요? 그렇게 넣어도 되는데 호떡 안에다가 넣는 건 아니고 피자 도우가 호떡인 거지. 피자를 잘라 먹으면은 이렇게 그림처럼 주르르 흐른다는 겁니다. 근데 이걸 어디서 생각하게 됐냐면은 그 호떡 위에다가 아이스크림을 올려 먹는 디저트들이 꽤 유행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서 호떡으로 피자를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왜 초당 옥수수 호떡 믹스를 샀냐?
이유가 뭔가요?
얘가 쌌어요.
뭘 싸는데?
얘가 조금 더 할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샀어요. 그러면 바로 이제 호떡 믹스를 이용해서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일단 뭐 만드는 방법은 뒤에 간단하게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만들어 볼게요. 잼 믹스, 콘후레이크, 옥수수 호떡용 믹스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고 이 뒤에 이스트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 이스트에 뜨신 물 120ml랑
이스트를 넣습니다.
이 이스트가 발효시켜주는 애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렇다. 골고루 일단 잘 저어주고요. 그리고 여기에 호떡용 믹스 가루를 조금 조금씩 풀어가면서 넣을게요.
이거 원래 반죽 색이 이런가?
근데 이게 옥수수 가루 넣어서 그런지 노랑 색깔이네. 근데 노랑 색깔이 너무 인위적인데요, 이거? 점점 반죽의 형태가 되고 있다.
짜자잔. 반죽 치는 건 국룰.
딴딴.
10분 정도 발효시키면서 속 만들기.
이제 그 다음 안에 들어갈 잼 믹스. 이 잼 믹스가 흑설탕이랑 계피랑 땅콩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아는 척 쩐다.
이 믹스를 보시면 칼로리가 적혀 있거든요. 1155칼로리예요. 그 중에 이 친구 잼 믹스가 흑설탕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80g이잖아요. 설탕의 칼로리가 몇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친구가 갖고 있는 칼로리도 어마어마하다는 소리죠. 그래서 저는 제로 칼로리 선두주자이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만 사용을 할게요.
얘도 색이 좀 이상한데?
아, 얘 여기에서도 옥수수 향이 나네. 잘못 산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에 알룰로스 대체당을 넣습니다. 이게 분말로 들어가 있는 알룰로스거든요. 지금 많이 먹어가지고 얼마 없어서 많이 넣지 않을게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나한과가 들어가 있는 뭐야, 에스트리톨인가? 나한과가 들어있는 에리스리톨.
그리고 섞어줄게요. 하기 전에 씨앗 호떡 아시죠? 씨앗 호떡을 만들 건데 자취하는 사람이 어딜 감히 씨앗을 사겠어요? 그래서 하루 견과를 이용해서 견과류 호떡을 넣을 겁니다.
가난하다면서 프리미엄 견과?
이제 얘를 봉합을 하겠습니다.
이게 맞나?
<laughs> 이게 일단 봉합이 됐거든요. 이제 이거를 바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용유를 조금 넉넉히 두르고, 호떡은 좀 식용유를 넉넉히 둘러야 맛있어.
튀겨지듯이 알죠? 한 거 아닙니다. 진짜 아닙니다.
오, 모양이 점점 나오고 있어. 좋아 좋아. 자, 이제 요만큼만 익혀주고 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피자를 구울 판에 아까 만들어 두었던 도우를 깔고 여기에 피자 소스, 그리고 너무 채소가 없으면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에 양배추 좀 잘라놨거든요. 양배추랑 양파, 그 다음에 페페로니, 피자 치즈 굽고 오겠습니다. 짜자잔, 호떡 피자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아, 뜨거. <coughs>
삐비삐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무슨 맛이냐면 그냥 호떡이랑 피자랑 섞어 먹는 맛이에요. 일반 도우보다 훨씬 더 맛있고 단맛이 나니까 토마토 소스랑 단맛이 섞여서 조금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건 있기는 해요. 그리고 살짝 살짝 킥으로 들어오는 시나몬 향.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은데 도우가 너무 두껍다는 게 단점? 조금 더 눌렀어야 됐어.
그 중간중간 들어가는 이 견과류 맛도 괜찮네. 자, 일단 오늘은 이렇게 호떡 피자를 만들어 먹어봤는데 다음에 만약에 만들게 된다면 일반 호떡 믹스를 사겠다. 두 번째, 설탕 잼을 훨씬 더 많이 넣어야 되겠다. 세 번째, 조금 더 도우를 얇게 하자가 되겠습니다. 적으로는 다채로운 맛도 났고 괜찮은데 맛은 괜찮지만 완성도로서는 조금 떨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무튼 여기까지고 다음번에는 더 특별하고 남들이 해보지 않을 법한 재료나 요리를 가지고 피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다 보시고 나면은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따봉이에요. 따봉이야. 그래서 다시 만들려고 호떡 믹스 다시 사왔고, 짜자잔, 안에는 이렇게 생겼고요.